안녕하세요. 쇼핑 도우미 시모나입니다. 오늘은 에어프라이어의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삼 위 리빙웰 전자동 디지털 에어프라이어 사 리터입니다. 가격은 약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사 리터의 대용량으로 엘지화학에서 생산된 에이비에스를 소재로 사용하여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기본 구성 외에 실리콘 받침대와 실리콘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으며 현재 행사로 만원 상당의 생선구이팬이 무료로 증정됩니다. 리뷰입니다. 일단 소음이 적어서 좋았어요. 일반 가정용 전기오븐보다 훨씬 조용하네요. 구매한 지 몇 달 되었는데 그동안 돈가스, 군밤, 군만두 등 많은 요리를 해먹었네요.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통삼겹살 구이인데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한 게 너무 맛있었네요. 이 위 홈플래닛의 에어프라이어 일 점 육 리터입니다. 가격은 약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둘 중에 선택 가능합니다. 최고 온도 이백 도씨까지 조리가 가능하며 시간은 최대 삼십 분까지 조절 가능합니다. 용량은 치킨 너겟 오백 그램 정도를 한 번에 조리 가능한 용도로 대가족보다는 일 인 가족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리뷰입니다. 좀 작은 감은 있습니다. 나 혼자 먹을 때는 최고입니다. 그러나 세 식구 먹을 음식 조리하기에는 작습니다. 일 인 가구에서 사용하는 것은 적극 추천입니다. 마지막으로 일 위 대웅 모닝컴의 에어프라이어 이 리터입니다. 가격은 약 사만 원입니다. 최고 이백 도씨까지 조리가 가능하며 조리 시간은 최고 삼십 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. 온도에 이상이 있을 경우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되는 과열 방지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리뷰입니다. 이 가격에 매우 만족합니다. 자취생분들께도 매우 유용하고 좋은 주방용품이네요. 아직 에어프라이어를 구입 안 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셔도 후회 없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비록 가성비는 대웅 모닝컴 제품이 제일 좋지만 큰 용량을 원하신다면 대웅 제품보다 리빙웰의 전자동 에어프라이어를 추천드립니다. 일 인 가구이시면 홈플래닛 제품 추천드립니다. 상품을 지금 바로 구매하시려면 설명란에 링크 누르시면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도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